어, 안녕하세요. 해커톤 일 팀 황금연금 서비스에 대해 발표할 김연아입니다. 어, 저희는 초반에 주제를 정하는데 시간을 되게 많이 쏟았던 것 같은데요. <laughs> 저희는 이커머스, 소셜미디어, 공공서비스, 블록체인이라는 네 가지 주제 중에서 공공서비스로 정하게 되었고, 근본적으로 디지털 격차가 가장 많이 발생하는 연령층이 노인분들이라는 생각에 노인분들이 편리하게 사용하실 수 있는 서비스를 만들고자 했습니다. 평균 수명이 증가하면서 노년층도 일자리를 구해야 하는 시대가 도래함에 따라서 저희 팀은 알바몬, 알바천국과 같이 일자리를 구할 수 있는 서비스의 필요성을 느끼게 되었고, 공공 에이피아이를 사용한 시니어 일자리 제공 웹 서비스를 개발하게 되었습니다. 처음에는 병원 추천이나 의약품 관련 서비스가 활성화되지 않아서 그로 인해서 발생하는 병원 정보에 대한 디지털 격차에 초점을 맞춰서 병원 추천 및 약 정보 커뮤니티를 개발하고자 했었는데요. 그래서 노션이랑 벨로그에도 저희 서비스 소개가 아직 병원 추천 및 약 정보 <laughs> 커뮤니티 웹 서비스로 올라가 있는데요. 막상 찾아보니까 저희가 개발하고자 했던 서비스랑 거의 똑같은 서비스가 웹이랑 앱으로 존재하고 있었고, 저희가 병원 추천 서비스를 하게 된다면 기존의 병원 추천 서비스와는 차별화된 기능을 추가적으로 개발하고자 했지만 새로운 기능을 찾기 어렵다는 의견 끝에 나연님의 아이디어인 시니어 일자리 제공 웹 서비스로 주제를 재설정하게 되었습니다. 저희 팀은 전체적인 기획과 디자인은 하솜님이, 프론트는 저와 혁수님, 예림님이, 백은 나연님과 성민님께서 맡아주셨습니다. 어, 메뉴는 크게 일자리 찾기, 그리고 회사 홍보, 사용 방법으로 세 가지를 두었고, 기업의 경우에는 이렇게 로그인을 통해서 로그인을 하게 되면 파트너사 지원 페이지가 추가적으로 이렇게 보여지게 되는데요. 주 타겟층이 노인분들이신 만큼 메뉴들을 찾기 쉽게 홈 화면에도 배치를 해두었고, 아, 잠시만요. 네, 배치해두었고, 일자리 찾기 페이지로 이렇게 이동하게 되면은 공공 에이피아이가 불러와지면서 전국과 각 지역에 등록된 일자리 수를 이렇게 보실 수 있습니다. 그래서 예를 들어서 살고 계신 지역이 서울시면 이렇게 누르면은 이 화면으로 넘어가게 되고, 그러면서 현재 접수 중인 공고들을 볼 수 있습니다. 이 중에서 지원하고 싶은 공고를 클릭하게 되면 여기 이렇게 모달 창에 상세 내용과 함께 자세한 위치까지 볼 수 있도록 지도도 같이 뜨게끔 해두었습니다. 그리고 앞에서도 말씀드렸듯이 기업들도 저희 서비스를 사용할 수 있는데요. 인력을 충원하고자 하는 기업들은 우선 로그인을 한 뒤에 파트너사 지원을 해서 환금연금 저희 측에서 검증을 받게 됩니다. 이렇게 검증받은 기업들은 일정 수수료를 지불하고 일자리 찾기, 앞에서 봤던 여기 일자리 찾기 페이지가 아니라 이 회사 홍보 페이지에 일자리 공고를 올릴 수 있게끔 만들어 두었습니다. 이 회사 홍보 페이지는 간혹 가다가 노인분들이라고 막대하거나 급여를 제때 안 주는 그런 회사, 그런 부당한 대우를 받는 경우를 방지하고자 만들었으며, 회사 홍보 페이지에서 볼 수 있는 파트너사의 일자리 공고는 황금연금에서 일 차적으로 검증을 한 뒤에 공고를 올림으로써 노인분들이 걱정 없이 일자리 지원이 가능하다는 장점이 있습니다. 정리하면 주 타겟층이 노인분들이신 만큼 노인분들은 로그인 기능 없이 일자리 찾기와 회사 홍보라는 두 가지 페이지에서 공고 확인, 그리고 지원, 접수 확인까지 가능하며 사용 방법도 볼 수 있습니다. 또한 기업들은 로그인을 통해서 파트너사 지원을 한 뒤 검증을 받으면 일정 수수료를 지불하고 공고를 올림으로써 인력을 충원하는 시스템입니다. 저희 황금연금은 노인분들은 공공기관과 더불어 검증된 기업에서 일할 수 있는 기회를, 기업은 인력을 충원할 수 있는 기회를 얻을 수 있고, 이와 동시에 황금연금은 수수료를 지급받기 때문에 황금연금 서비스는 노인분들과 기업, 황금연금 모두가 상생할 수 있는 구조입니다. 마지막으로 저희의 개발 환경에 대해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기획과 디자인은 노션과 피그마를 통해서 진행하였고, frontend는 React, 공공 에이피아이, 카카오 지도를 사용하였고, 전체적으로 Recoil을 통해서 로그인 상태를 관리하였습니다. 백엔드는 장고와 마이에스큐엘을 사용하였고, 저희가 급하게 개발하느라 짜잘짜잘한 기능을 빼고 개발했었는데 이 학기에 디벨롭하면서 최종적으로 에이더블유에스를 통해 배포할 예정입니다. 이상으로 발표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저희는 아, 이걸로 저희는 친절한 엠지, 엠지들 삼 조 발표를 맡은 김재우입니다. 저희가 만든 서비스는 고령층 교육용, 교육용 웹 앱 폰똑입니다. 네, 저희 조는 주제를 선정하는데 굉장히 오랜 시간이 걸렸습니다. 해커톤 준비 기간이 삼분의 일을 썼다고 해도 과언이 아닐 정도로 정말 오래 걸렸던 것 같습니다. 이렇게 주제 선정이 오래 걸렸던 이유를 생각해보면 디지털 취약계층을 대상으로 소프트웨어 서비스를 만든다는 게 어찌 보면 모순인 것 같다는 느낌이 계속 들었기 때문입니다. 이외에도 고령층이 디지털 기기와 거리감을 느끼게 하는 실제적인 원인이 무엇인지 파악하는 데 오랜 시간이 걸렸던 것 같습니다. 그래서 팀원들과 함께 주제를 결정하고 다시 갈아엎고 이 과정을 여러 차례 반복했던 것 같습니다. 네, 그 이 과정 끝에 주제로 선택한 것은 교육 서비스 웹 앱이었습니다. 디지털 취약계층은 계속 배제된 채로 기술이 발전할 텐데 이 경우 디지털 취약계층을 대상으로 하는 교육이 불가피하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사실 디지털 격차라는 게 키오스크 문제, 은행 업무 문제 이런 거창한 것들도 많지만 기본적으로 스마트폰의 기능조차 제대로 활용하지 못하는 사람들이 굉장히 많았습니다. 그분들이 이런 기본 기기를 제대로 활용하지 못하고 그 기능을 활용해서 다른 사람들이 누리는 것들을 누리지 못하는 것도 디지털 격차에 해당된다고 생각을 했습니다. 그래서 정말 수많은 회의 끝에 스마트폰 교육 서비스를 만들면 어떻겠냐고 의견이 제시되었고 팀원들이 동의하에 서비스 개발이 진행되었습니다. 처, 그리고 처음에는 고령층이 왜 스마트폰 사용이 어려운가에 대한 정확한 문제 원인을 파악하기 위해 오십 대, 육십 대, 칠십 대를 대상으로 인터뷰를 진행했습니다. 어, 이 세 분은 실존 인물이고 중장년층 대표로 나온 저희 팀원분들 중 한 분의 어머니, 아버지, 할머니이십니다. 첫 번째 왼쪽 분은 딸이나 아들이 대신 해주기 때문에 굳이 배울 필요가 없다고 생각하는 경우가 있었고, 두 번째는 진짜 눈이 안 보여서 흔히 노안이라고 말하는 것을 겪고 있는 분이신데, 노안이라 스마트폰을 보는데 어려움이 있어서 스마트폰 활용이 어렵다는 의견이 있었습니다. 그리고 세 번째로는 정말 전화 문자만 하는 유형인데요. 나이가 많으신 분들을 보면 스마트폰을 가지고 계셔도 투지폰처럼 사용하시는 분들이 정말 많습니다. 기능을 모르기도 하고 이 기능이 언제 왜 필요한지도 모르기 때문입니다.
네, 저희 팀은 이 문제 중 가장 많이 언급된 문제에 초점을 두고 서비스를 만들기 위해 노력했습니다. 어, 어떻게 하면 재밌게 필요성도 알려주고 동기부여도 해주는데 배-, 해주고 배우는데 불편함이 없도록 할 수 있을까에 대해서 지속 계속 계속 상의를 했던 것 같습니다. 그 결과 개발한 서비스 하나를 만들게 되었는데요. 그게 이 폰똑이라는 웹앱 서비스였어요. 어, 이 앱을 만들 때는 이 앱을 만들 때는 사용자의 입장을 가장 먼저 고려했습니다. 예를 들어 회원가입이 번거롭고 귀찮은 고령층을 위해 회원가입 절차를 간소화했습니다. 또 최대한 가시성이 좋도록 유아이 유엑스를 구성하는 데 신경을 썼고 폰트 크기를 최소 십육 픽셀로 해서 서비스를 제작했습니다. 그리고 신뢰감을 줄 수 있도록 앱의 색상을 파란색으로 설정했고 친근한 느낌을 주기 위해 동글동글한 디자인을 많이 활용했습니다. 어려운 기능만 보면 머리가 아프신 분들이 많겠죠. 그래서 어려운 기능이 아니라 스마트폰의 가장 기본적인 기능부터 교육을 제공하도록 했습니다. 물론 다른 사람들이 보면 너무 쉬운 거 아니냐, 누가 저걸 못하냐 이렇게 생각할 수 있는데 우리 입장이 아니라 실제 디지털 취약계층에 해당하는 분들을 보면 이것조차 하실 수 없는 분들이 많습니다. 그래서 기본 기능부터 단계별로 카테고리를 나눠서 교육을 제공할 수 있도록 구성하였습니다. 그리고 교육 내용에는 자세한 설명과 이 기능이 언제 사용되는지, 왜 배워야 하는지를 함께 설명하도록 구성되어서 자발적인 필요에 의한 학습을 할 수 있도록 유도하고 학습 의지를 끌어올렸습니다. 또 귀여운 자신만의 캐릭터가 설명하는 에이아이 보이스를 통해 눈이 안 보이거나, 어, 불편하더라도 학습을 무리 없이 진행할 수 있도록 하였습니다. 네, 학습하면서 내가 이 내용을 잘 이해했는지 체크하고 복습하는 과정은 매우 중요한데요. 복습했을 때 배운 내용에 대한 기억력을 한층 더 끌어올려주기 때문입니다. 폰똑에서는 퀴즈와 시뮬레이션을 통해 배운 내용을 한 번 더 확인할 수 있도록 해서 자연스럽게 기능들을 사용할 수 있도록 했습니다. 사실 이외에도 기획했던 기능들이 많았으나 현실적인 시간 문제로 최대한 다른 교육용 앱의 장점만 뽑아서 이 서비스를 만들어냈습니다. 그 다음으로 신경 쓴 부분이 수익 구조를 어떻게 만드는가에 대한 것이었는데, 모든 서비스가 만들어지고 유지되는 데 중요한 것은 수익 구조입니다. 다른 교육용 어플의 수익 구조를 보니 고급 강의나 기능들을 유료화해서 구매한 경우에만 사용할 수 있는 방식으로 이익을 얻는 경우가 많았습니다. 근데 우리 서비스의 경우에는 학습 의지를 끌어올려야 하는데 기능이 유-, 유료라면 반감을 주고 이용하고 싶은 마음이 들지 않을 것 같아 적절한 방안이 필요했습니다. 그래서 저희 팀이 생각해낸 수익화 방안은 이 두 가지입니다. 첫 번째로 노년층을 대상으로 하는 취미 위주의 강의로 배너 광고를 진행하는 것입니다. 고령층의 경우에는 대부분 오십 세 이상이고 은퇴를 하신 분들이 많아서 취미 활동이 필요한 경우가 많습니다. 그래서, 어, 저희 어머니 같은 경우에는 최근 운동에 빠지셨는데 정말 즐거워 보인다고 네, 아영님께서 말씀을 해주셨어요. 그래서 이런 취미 활동을 교육해주는 서비스를 광고하면서 수익을 내면 광고를 하는 사람은 고객이 생겨서 좋고, 취미 활동을 즐기는 노년층은 우울증 예방에 좋고, 우리 서비스는 수익을 얻는 방식으로 모든 면에서 이득이 되게 됩니다. 그다음에 두 번째로 폰톡에서 특정 앱의 사용 방법을 강의하는 것입니다. 어, 스마트폰에는 정말 많은 어플이 있는데 대다수의 중장년층은 자- 활용을 잘 하지 못합니다. 따라서 특정 앱, 예를 들어 카카오톡 사용법을 우리 서비스에서 교육하면 교육을 받은 고령층은 다른 에스엔에스, 에스엔에스 어플 대신 카카오톡을 이용하게 될 것이고, 이것은 카카오톡의 고령층 이용자의 유입으로 이어지게 될 것입니다. 이를 통해 카카오톡으로부터 광고 효과로 인한 수익을 얻으면 좋은 수익 구조가 될 것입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이거 바코드 찍으시면 저희 피그마 볼 수 있는데, 어, 근데 딱히 그것보다 그냥 그 당연히 저희 주소 어디 있어요? 감사합니다. 이건데 수영님께서 이거 발표 직전에 서버를 다시 열어주셨어요. 보면 이렇게 가다가 이렇게 로그인하는 부분도 있고, 네. 그리고 저희가 무슨 교육을 배우고 싶은지 선택을 하면 되는 창이 이렇게 있는데, 네, 좀 이게 도저히 안 풀리더라고요. 키보드 활용에 들어가면 에이아이 보이스를 켜고 끌 수가 있어요. 저희가 이걸 아직 구현을 못했고, 그러니까 다 녹음은 했는데 안 됐었죠. 퀴즈가 있고요. 네, 이런 식으로 구현이 아직 좀 부족하지만 저희 열심히 만들었습니다. 네, 발표는 이상이고 감사합니다.
여러분 다음 팀까지만 발표하고 한 오 분에서 십 분만 쉴까요? 다음 팀까지만 발표하고 딱 여덟 시부터 한 십 분만 쉬고 하겠습니다. 육 팀 누구죠? 이거 말할 때 그 온라인으로 들으시는 분들은 마이크 소리가 여기서 나오니까.
그러면 아, 아. 그러면 저희는 육 팀 발표 시작하겠습니다. 저희는 일단 팀 이름이 육 팀이고요. 저희는 디지털 격차라는 주제 때문에 아까 재훈님 팀처럼 주제 잡기가 굉장히 어려웠었는데 이제 디지털 격차에 대해서 많이 토론을, 토의를 많이 했고, 그래서 저희도 그 노인분들이나 그런 취약계층만 겪는 게 아니라 우리가 정보가 있지만 그 depth나 그 사전 지식 때문에 접근하지 못하는 것도 디지털 격차라고 말할 수 있겠다라고 해가지고 거기서 이제 주제 잡기를 했고, 그 다음에 저희가 제일 일상에서 많이 접하는 중고 제품을 또 특히 노트북 같은 거는 저희가 노트북에 좀 집중을 했는데, 왜냐면 노트북 살 때 내가 뭐 사야 되는지 잘 모르고 게임 사양이나 그런 것도 또 찾아야 되는 부분이 있기 때문에 뭐 그런 거를 겸사겸사 해결해주는 중고 물품을 한눈에 볼 수 있는 사이트를 만들었습니다. 그래서 저희 서비스명이 한눈에시고요. 그리고 서비스 목적은 이제 중고나라랑 당근마켓이랑 또 번개장터 이렇게 세 개 플랫폼이 있는데, 이 세 개 플랫폼에서 전자제품을 저희가 원하는 거를 한눈에 보여주는 서비스입니다. 이게 불편한 점은 광고 같은 게 이제 그런 중고 플랫폼에 많이 들어, 많이 올라오고, 또 제품 가격이 중고 제품은 시장 가격이 어떻게 형성돼 있는지 제대로 알기 어렵기 때문에 저희가 이 세 사이트에서 크롤링을 해가지고 쓸모없는 정보들은 지우고 또 평균 가격을 내가지고 새 제품과 가격도 비교를 하고 그런 식으로 해서 한눈에 사람들에게 보여줍니다. 또한 아까 말했던 디지털 격차를 해결하기 위해서 챗지피티 에이피아이를 사용해가지고 그 이제 저희가 키워드를 입력하면은 내가 어떤 전자제품을 사용해야 되는지를 보여주는 서비스까지 추가를 했습니다. 개발 과정은 이렇고요. 저희 좀 프론트 분들이 동현님하고 또 다들 고생을 좀 많이 해주셨고, 예, 백엔드는 뭐 저랑 준영님이 하면서 파이썬에서 서버에서 크롤링을 해, 그때그때 해와가지고 그 장고로 이제 query 날려가지고 프론트 분들께 드리는 걸로 해서 개발을 진행을 했습니다. 음, 이제 이렇게 저희 사이트 첫 화면인데 실시간 랭킹이 있고, 거기서 이제 실시간 랭킹 같은 경우에는 검색창에서 제일 많이 검색된 제품들 위주로 최고가랑 최저가를 보여줍니다. 이 최고가 최저가는 중고 제품들 이제 시세가 어떻게 형성되어 있나 보여주는 거고요. 그 다음에 또 다른 저희 컨텐츠 중에 하나는 인기 매물이라고 조회수가 높은 게시물을 밑에다가 차례로 노출시키는 그런 것도 추가를 했습니다. 음, 또한 검색 필터 기능도 저희 프론트분들께서 고생하셔서 추가를 해주셨는데, 그 가격 범위를 설정해가지고 가격에 따라서 그 제품들을 또 필터링해서 보여주기도 하고, 저희가 넣으려고 했던 게 이제 지역도 넣으려고 그랬는데 제가 지역 그 세계 사이트가 전부 다 그 지역명이 다르게 날아와가지고 저 때문에 그거는 아마 못했을 겁니다. 네. 그리고 이제 마지막에 챗봇 서비스인데, 이거는 지피티한테 저희가 뭐 노트북 같은 거 이제 내가 어떤 용도로 사용할 거다라고 하면은 지피티 에이피아이 사용해가지고 좀 상세하게 이제 상담을 해가지고 자신의 조건에 맞는 제품에 대한 가이드라인을 제공하는 서비스까지 추가를 했습니다. 추후에 이제 확장하려는 내용은 저희가 노트북에 일단 좀 집중을 했었는데, 이게 데모를 구현하다 보니까 제 서비스 크기를 작게 만들기 때문에 그런 거였고, 나중에는 전체 전자기기로 확장하려는 계획이 있었고, 네, 챗봇 서비스도 마찬가지로 추가로 전자기기 전체로 확장을 합니다. 또한 마지막으로는 저희가 시세 형성 가격을 보여주는데 지역별로도 그 마찬가지로 나눌 수가 있기 때문에 지역별로 가격 기반, 가격 제품 형성이 어떻게 되어 있는지까지 보여주려고 기획을 했었습니다. 네, 발표 자료는 여기까지고요. 그 다음에 저희 서비스 같은 경우에는 이게 네, 프론트 분들이 이쁘게 잘 만들어 주셨어요. 근데 제가 해커톤 끝나고 백엔드 서버를 꺼버려가지고 검색은 안 됩니다. 인기 매물도 안 나오고요. 이거 보여드리려고 킨 건데 지피티 에이피아이 써가지고 게임 이런 식으로 이제 자기 좀 상황에 맞는 제품들 추천해 줄 수 있는 에이피아이까지 구현했고, 이거는 저희 동현님이 했기 때문에 나중에 지피티 에이피아이 궁금하신 분은 저희 운영진 원동현님께 말씀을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저희 그 발표 여기까지 하겠습니다.